철분이 풍부한 식품 드시고 더 건강해지세요. 철분이 풍부한 음식은 크게 동물성 식품과 식물성 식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동물성 식품 1. 소고기. 특히 적색육은 철분 함량이 높습니다. 2. 닭고기와 칠면조. 특히 어두운 고기 부위가 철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3. 간. 소간이나 닭간과 같은 내장류는 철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4. 해산물. 특히 굴, 조개, 홍합과 같은 조개류는 좋은 철분의 원천입니다. 식물성 식품 1. 시금치. 어두운 잎이 많은 채소는 철분을 비롯한 여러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2. 렌즈콩과 콩류. 콩류는 철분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하여 채식주의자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3. 씨앗과 견과류. 호박씨, 참깨, 캐슈 등 견과류와 씨앗도 좋은 철분원입니다. 4. 통곡물. 퀴노아, 오트밀, 통밀 등 통곡물에는 식물성 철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5. 건포도와 건조 살구. 건조 과일도 철분이 상당량 포함되어 있어 간식으로 좋습니다. 철분 흡수를 촉진하기 위해 비타민C가 풍부한 오렌지, 키위, 피망, 브로콜리와 함께 섭취하면 철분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면 카페인과 칼슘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